자, 남성에게 있는 51가지 고독한 관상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유장상법이 출처고요. 유장상법은 원충철이라는 사람이죠. 근데 이제 이게 호가 버드나무의 집장자죠. 마이상법의 마이는 진희 선생이죠. 삼옷, 그 300옷을 입었다는 사람이죠. 예. 그래서 21번째는 독비고봉, 홀로독, 코비, 외로울고 봉우리봉이죠. 제거 호가 사실 농봉입니다. 농산홍의 봉우리봉자. 예. 그래서 홀로 코만 오똑 튀어나왔죠. 외로운 봉우리 같죠. 근데 외로운 봉우리를 보면은 나무가 있는 건 아니죠. 토산처럼 지리산처럼 이렇게 그 뭐 가슴 모양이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볼로 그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뾰족하게 솟은 거죠. 손가락처럼 약간. 그럼 거기에 이제 뭐 나무라든지 이런 게 자라기 힘들잖아요. 예. 독불장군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그냥 독불장군처럼 코가 혼자 그러니까 뭐 장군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예. 독불장군처럼 되는 거죠. 예. 그 자기 부하도 있고 그래야 혼자 싸우면 이기겠습니까? 예. 그리고 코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중학이지만 흉산이죠. 관상학 그 중국 산으로 그 5가지 오학으로 하면, 근데 이제 광대뼈 주위에 있잖아요. 그게 좀 잘 받쳐줘야죠. 두대 면소. 아, 아직 잠 못 깬 건데. 머리가 크고 얼굴이 작다. 근데 얼굴 작은 것 자체는 좋은 건 아니에요. 요즘에는 뭐 화면빨 잘 받으니까 얼굴 작은 게 좋은 건데 남자 얼굴은 얼굴 작은 게 좋은 건 아닙니다. 그다음 면대비소. 얼굴은 또 얼굴은 큰데 코가 작다. 코는 또 자기 자신이잖아요. 이게 스스로자가 있으니까. 근데 자기가 주장하는 바가 너무 적은 거예요. 그러니까 콧대가 높다는 말이 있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너무 또 자기가 존재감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예, 안 좋은 거죠. 이런 사람이죠. 근데 사실 콧대만 높은 사람이 오히려 더 외롭죠. 이 사람보다. 이 사람 맞춰주기로 하니까. 근데 뭐 제가 보기엔 23번에 있는 이 면대비소 이 사람, 이분은 큰일 하기는 어려운 거죠. 예. 코가 작으니까. 그리고 재물을 복이 좀 없다. 코가 재백공이니까. 액상 삼문. 이마에 세 개 주름이 있다. 근데 왜 이게 이걸 얘기하는, 이마 자체가 주름이 있는 것 자체, 주름 자체가 주름 살이니까 안 좋은 건데, 이마에는 원래 천문, 인문, 지문 세 개 있거든요. 주름이. 근데 왜 이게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마 액자고요. 면색 여분. 아까 여성 관상에서 되게 많이 했죠. 분칠한 것 같다. 떡칠이죠. 화장으로. 특히 막 하얗게. 일본 그 가부키 그 미녀 보면 완전히 흰색으로 떡칠했잖아요. 예. 하얀색이죠. 분이란 건. 근데 예전에는 분이 수은이나 이런 게 많이, 납이나 이런 게 많이 들어갔어요. 미백을 위해서. 그러면 중금속 중독돼가지고 우리가 못 살잖아요. 엘리자베스 여왕도 그랬고 수은 중독됐고, 예전에 박가분이라고 해서 동동구리 뭐 막 팔던 시절 근대에서도 그게 중금속이 다 들어있었어요. 피부 좋게. 그러니까 화장품이 너무 효과가 좋다. 반짝하다. 중금속이나 스테로이드, 수은이나 아니면 스테로이드 이런 거 들어가 있는 거죠 다. 예. 말도 안 되는 화장품으로 여드름 치료하고 말도 안 되는 아토피 치료하고. 예. 식약처가 참 나쁜 놈들에 보면 말도 안 되는 거 허가해주고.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너무 내가 예를 들어서 별 친하지도 않은데 나한테 굉장히 잘한다. 입안에서처럼. 그런 사람 사기꾼이잖아요. 예. 화장품이 그래. 의약품도 아니고 화장품이 그렇다. 안 좋죠. 말을 셌습니다. 음낭무문. 참, 음낭에 음부죠. 고환 그쪽이죠. 주름이 없다. 무늬가 없다. <laughs> 여기까지 봐야 되나. 그러니까 참 유장상법은 참 특이한 부위를 많이 해놨어요. 들춰볼 수도 없잖아요. 벗겨가지고. 모르겠어요. 목욕탕 같이 간다고 해도 <laughs> 남자끼리 그것도 보기도 그렇잖아요. 예. 참 재밌어요. 그러니까 이상한 걸 막 여기다가 막 집어넣어요. 유장상법. 아까 막 유두 계속 나왔잖아요. 남자 유두. 광화 백분. 얼굴이 빛나고 광채날 광에다가 화려할 화자죠. 빛날 화. 흰백의 가로분. 분칠하는 화장품이죠. 아까 백분, 여분 이거랑 비싸죠. 근데 여기 광채가 난다고 해도 설령 백색으로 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은 거 안 좋다는 거. 밀가루로 막 이렇게. 근데 저는 남성 화장품 하는 것도 이렇게 좋다고 보시잖아요. 물론 그건 뭐 사람이 화장하는 것 자체가 다 안 좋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색깔이 진짜 이상하다. 아까 막 입술이 흰색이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진짜 그런 사람 없겠지만 뭐 그런 사람들은 하긴 해야죠. 예. 커버를 하는 거니까. 육중연이 살육 고기육이죠. 이게 무거울 중 같을려 진흙리자죠. 예. 진흙과 같아. 몸이 무거워 살찌는 것 같아 안 좋은 거예요. 남녀 통틀어. 예. 건강이 안 좋은데 살찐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 있습니까? 물론 씨름 선수처럼 뭐 본인이 근육으로 단련된 그 살찐 거면 몰라도요. 예. 뭐 레슬링 선수나. 물론 운동선수도 뭐 요잘하고 오래 살지 못하지만. 예.
그리고 진흙은 푸석푸석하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라면 먹고 얼굴 푸석푸석 부은 느낌 그런 것들. 예. 야식 먹고, 예. 그렇게 생긴 거죠. 육부우연, 살이 떴다. 육부, 고기 육자, 뜰부자죠. 또우, 연할연자, 부드럽다. 여성도 말랑말랑하고 너무 부드러우면 안 좋은데 진흙처럼 질퍽질퍽하고 남자가 이러면 더 안 좋죠. 예. 육부연이, 고기육에 뜰부, 같을려 진흙니, 살이 뜨고 진흙 같다. 28번이랑 30번은 거의 중복됐잖아요. 그러니까 아니면 뭐 28, 29, 30번 다 중복됐죠. 예. 그러니까 관상 중요해서 그런지 왜 이렇게 반복을 이렇게 한지 모르겠어요. 제가 보기에는 중요해서 반복했다고밖에 볼 수 없는데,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1번에 이거 쓰고 30번에 이거 썼으면 몰라도 이렇게 계속 똑같은 게 나온 거 보면 굉장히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예. 마치겠습니다.